표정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 사람의. 예, 그러니까 표정을 보면은 우리가 예수 믿고 어느 교회 나가세요? 그러면 안 나갑니다 하는데 그 사람의 표정을 보면은 어느 한 시점을 주시하고 묵묵히 생각에 잠겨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비된 영혼입니다. 갑자기 숨을 쫙 죽이고 이제 생각에 잠겨 있는 사람도 예비된 영혼입니다. 곤란한데 하면서 씩 웃는 사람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분도 예비된 영혼입니다. 웃고 있던 얼굴이 갑자기 차분한 태도로 바뀐 사람도 예비된 영혼입니다. 팔짱을 딱 끼고 눈을 깜빡깜빡하고 쳐다보는 사람도 예비된 영혼입니다. 그리고 만족스러운 표정을 하는 이 사람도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만족이 하는 사람들, 흐뭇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도 예비된 영혼입니다. 이건 표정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고, 두 번째는 동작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동작을. 첫 번째는 지금까지 자 목소리가 막 굉장히 컸어요. 근데 작아지면서 끝까지 우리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은 예비된 영혼입니다. 또 약속의 시간이 지났어도 막연하게 앉아서 끝까지 이 복음 제시를 들어주는 사람도 예비된 영혼입니다. 세 번째는 차를 대접하고 커피를 가지고 오고 음료수를 대접하는 사람들도 예비된 영혼입니다. 네 번째는 다른 손님이 왔을 때 잠깐 기다리라고 말하고 우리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도 예비된 영혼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전화가 걸려왔을 때 전화 이야기를 하지 않고 나중에 걸어달라, 지금 손님이 왔으니까 그렇게 얘기해서 우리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준 사람은 예비된 영혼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복음을 듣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수긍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우리가 얘기할 때 긍정적으로 받아들인 이런 사람들이 모두 다 예비된 영혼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순간적으로 우리가 쫙 보면은 표정을 보고 동작을 보면은 아, 이분이 예비된 영혼이다 아니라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복음을 들고 나갔을 때 무조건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동태를 딱 보고 이게 성령님이 아마 조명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따라합시다. 어느 교회 나가세요? 아, 불교를 다닌다 그러면은 네, 불교 다니니까 교회도 한번 와주십시오. 할렐루야. 간단하잖아요. 그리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은 권세를 주십니다. 1분 동안 이 기도를 따라하시면 구원받고 축복받습니다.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우리 집사님이 권사님이 같이 따라합니다. 자, 따라하세요. 사랑의 주님. 손 올리세요. 사랑의 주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세요. 아멘 하면 구원받은 것 축하합니다. 믿습니까? 예, 이걸 반복을 해서 30번을 연습을 하면 입이 열려지고, 그리고 300번을 연습을 하면 능력을 받게 돼요. 할렐루야. 그리고 3000번을 하게 되면 자유자재로 전도할 수가 있어요. 굉장히 짧으면서도 많은 사람들이 영접 기도를 통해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열매를 많이 거두어서 하늘의 상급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축원합니다.
아멘.
예, 이제.